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길거리 몰카 신고되면 실형 선고를 받기도 하나요? 사람의 신체를 무단으로 촬영해 성적 만족을 목적으로 이용할 경우 성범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몰카 행위가 심각한 범죄라고 생각하지 못한 많은 분들이 잘못 대처를 해서 예상보다 높은 형량을 선고받습니다. 실제로 길거리 몰카 행위로 실형 선고가 나와 구속된 사례가 있습니다. 재범의 우려가 매우 큰 자는 전자발찌 착용 명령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는 누구는 기소유예를 받았는데 누구는 집행유예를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형량이 사건마다 각각 다른 이유는 재판부가 양형 기준을 고려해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재판부는 선고 전에 범죄의 정도 및 횟수, 피고인의 반성 여부, 피해자의 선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므로 아무런 대처를 하지 않아도 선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번 글에서는 길거리 몰카 범행으로 실형이 나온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유사한 상황에 처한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길거리 몰카 형량은 길거리 몰카와 관련된 법 규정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에 해당합니다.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는 선처 없이 처벌 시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합니다. 만일 상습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면 그 죄에서 정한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처벌이 이루어집니다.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했을 때 성립하는데요. 길거리 몰카의 경우 피해자가 꼭 치마를 입지 않았어도 몸매가 드러난 채로 사진 및 동영상 촬영의 대상이 됐을 때 본 규정으로 처벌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판부가 길거리 몰카를 저지른 피고인에게 실형을 선고한 이유에 대해 실제 사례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길거리 몰카 실형 선고 이유는 피고인 씨는 영업직으로 사무실보다는 출장 근무가 많은 자입니다. 다수의 출장지를 이동하면서 길거리에서 마주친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들을 노리고 치마 속으로 핸드폰을 넣어 촬영했습니다. 그렇게 불법 촬영을 한 횟수가 이백 회에 달했고 결국 범행을 목격한 자의 신고로 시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입건됐습니다. 시는 이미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두 차례 선처를 받은 전력이 있었는데요. 재판부는 이백 회에 걸쳐 피해자들의 엉덩이, 다리 부분을 몰래 촬영했는데 형사처벌 전력이 두 차례나 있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지속적, 반복적으로 동종 범행을 저질렀다는 점에서 비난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았습니다. 시가 범행 일체를 자백하고 재범 방지를 다짐하나 불리한 정상이 너무나 현저하여 그 죄책에 상응하는 실형의 선고가 불가피하다고도 전했습니다. 이로써 시는 길거리 몰카 등 이백 회 정도의 범행으로 실형 징역 이 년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판례에 따르면 길거리 몰카로 실형이 선고된 때는 촬영물 수위가 높고 성범죄 전력이 있고 재범 방지가 불가하다고 판단될 때입니다. 실형 선고 대응하려면 실형 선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피고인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재범의 우려가 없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형사처벌 전력이 없다면 매우 유리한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겠지만 전력이 있다면 재범하지 않고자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밝힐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길거리 몰카 특성상 피해자들이 성명불상이라 합의가 어려운데요. 마지막 신고자 혹은 마지막 피해자의 경우 합의가 가능한 경우가 있으므로 피해를 보상하여 처벌 불원 의사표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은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에 연루된 분들은 모두 디지털 포렌식을 할 것이므로 촬영물 삭제 및 이동으로 증거인멸 혐의를 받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에서 직접 해결한 길거리 몰카 사건이 어떤 처분을 받았는지 말씀드리며 대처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길거리 몰카 피해자 합의한 사례. 의뢰인 오는 대학생입니다. 강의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보이는 여성들의 신체를 몰래 동영상으로 촬영해왔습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의 신고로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입건됐습니다. 오의 핸드폰을 디지털 포렌식한 결과 총 백이십 건의 불법 촬영물이 발견됐습니다. 또한 오는 범행을 들키지 않기 위해 무음 촬영이 가능한 앱을 사용했습니다. 몰카 범행에 해당 앱을 이용한 자들의 경우 특히 죄질이 나쁘다는 판단을 받아왔는데요. 이에 담당 변호인은 최대한 선처를 이끌어내기 위해 신고한 피해자를 설득해 합의를 성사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해 의뢰인이 상당한 기간 동안 백이십 회 정도의 범행을 저질렀으나 단 한 건도 유출하지 않은 점, 범죄 전력이 없는 점, 피해자가 용서한 점 등은 정상 참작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재판부는 징역 팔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고 범행에 이용된 핸드폰을 몰수했습니다. 담당 검사가 형량이 너무 낮아 부당하다고 항소를 제기했습니다만 성지 파트너스의 변호인들이 조력해 기각 결정됐습니다. 길거리 몰카 실형 선고는 범행 횟수가 많은데 피고인이 태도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거나 재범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될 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판단은 경찰 조사 때부터 이루어지는데요. 피해자 신문 시 제대로 대처하지 않으면 초범이어도 벌금형 이상의 선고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진심으로 범행에 반성하고 다시 사회 구성원으로 성실히 생활하기를 원하는 분이라면 변호인을 선임해 가능한 한 피해자에게 보상하고 재범할 가능성이 적다는 것을 전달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